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피치스 앤 크림인데요. 요 아이가 목대가 엄청나게 좋아요. 근데 요게 또 자연군생이에요. 그런데 <laughs> 얼굴이 옆으로 이렇게 다 길다는 게 조금 그렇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사두로 받으시는 분들은 그래도 다이아몬드 모양이라 괜찮은데, 이렇게 삼두로 이렇게 받는 분들은 이렇게 옆으로 길어서 조금 수형 만들기가, 그러니까 하나씩 키면은 수형 만들기가 좀 난감해요. 그래서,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예쁜 걸로 보내려고 노력은 하는데, 애들이 생긴 게 요렇게 생기다 보니까 저는 요거 두 포트를 심을 거예요. 두 포트를 심으면 되는데, 요게 지금 제가 어저께 제가 사이즈가 십오였는지 십육이었는지 별로 요거 사이즈, 화분 사이즈는 상관이 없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 십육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요게 피치스 앤 크림이 만 육천 원이에요. 어저께 <laughs> 얘기를 영상에다 얘기를 안 해줬더라고요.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제 저녁에 뭐 먹었는지도 기억을 못하는 상황이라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요 아이를 일단 뽑아보고 화분을 결정을 할게요. 요거 피치스 앤 크림 작년에는 이거 이만 원에 팔았어요. 이만 원에 팔았었는데, 요 피치스 앤 크림이 얘는 요 집은 목대가 엄청 좋아요. 자연군생인데 목대가 좋아서 이렇게 얼굴이 작아도, 얼굴 두수는 작잖아요. 얼굴 두수는 별로 없어도 이제 목대가 완전히 튼실해서 데리고 오는 아이인데, 아 진짜 어떤 거는 목대가 엄청 좋고 뽑으면은 그래도 대부분이 얼굴 목대가 다 좋더라고요. 근데 와, 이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얘는 진짜 분갈이해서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이더라고요. <laughs> 택배를 쌌잖아요. 이제 어저께 주문하신 분들은 벌써 택배를 다 싸서 놨는데 목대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양팔 벌리고 있잖아요. 모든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나에게로 오라 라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laughs> 양팔을 이러고 벌리고 있는데, 목대 진짜 좋죠. 여기 저게 제 손가락이에요. 요게 제 손가락인데 손가락 하나, 두 개, 한 세 개 정도 목대가 되는데, 와, 진짜 목대 튼실하지 않아요? 이런 애들은 뭐 하나만 심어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자구가 하나, 아이고, 어찌어찌 매달려 있어요. 세상에나 이거 부러졌나? 아, 부러지지는 않았어요. 부러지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매달려서 여기 목대에서 이제 뿌리를 내려가지고, 아, 노안이라 부러진 것 같아요. 노안이라 잘 안 보이는데. <laughs> 노안이라서 이게 살짝 부러진 것 같은데 어쨌든 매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매달아 놔요. 이게 여기다가 뭐 이제 뭐 테이프 같은 거 요렇게 감아주잖아요. 그러면은 저 떨어졌던 자리가 다시 붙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도 몸에 상처가 나면은 그 상처 난 자리가 다시 새살이 올라와서 붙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막 아유 저 떼어버려. 에이, 떼어버려. 그 덜렁덜렁 해가지고. 근데 다시 붙기는 해요. 근데 이거를 심어 놓고 빈자리에다가 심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보세요. 목대 너무 좋죠. 목대가 너무 좋은데 요렇게 피치스가 목대 좋은 애들도, 아, 얼굴 많은 애들은 많이 팔았어요. 얼굴 많이 있는 애들은 많이 팔았었는데 이렇게 목대가 좋은 애들은 또 팔아야 돼요. 그러면은 또 데리고 오잖아요. 팔고 또 팔고 안 나가면 또 데리고 살고 또 갖다 놓-, 놓고 보면은 또 나중에 보면은 이제 목대가 좋으니까 또 다 없어지고 그러는데, 이런 애들은 이렇게 목대가 굵어지는 애들은 어, 얼굴에다가 물을 저장을 하는 게 아니고 목대에다가 저장을 해요. 그래서 목대가, 어, 엄청 이 완전히 이거 얘네들은 진짜 목대가 굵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얼굴이 많은 애들보다도 목대가 좋은 애들을 많이 데리고 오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언니들 이제 주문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막 언니들은 두수 많은 걸로 주세요 하거든요. 근데 저는 목대가 좋은 애들을 먼저 골라서 보내는 편이거든요. 근데 목대가 좋아야지 얼굴만 많아서 얼굴, 지 얼굴도 못 들고 있는 <laughs> 그런 애들을 언니들이 좋아라 하더라고요. 어, 일단은 얼굴만 많으면, 얼굴은 키우다 보면은 많이 생겨요. <laughs> 근데 목대는 이거는 몇 년이 걸려요. 목대를 이렇게 굵게 만들려면 몇 년이 걸리는데, 얼굴은 만들다 보면은, 아니 할다 얘도 떼버릴까? 덜렁덜렁 일단 뽑아보고, 뭐 그래서 이 오래 걸리는 목대 좋은 애들을 사는 게, 어, 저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들은 목대 얼굴 많은 걸로 주세요 하는데, 그 얼굴 많은 게 뭐 얼굴을 자기가 목대가 얼굴을 못 들고 있으면은 별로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근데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사람마다 뭐 다 생각이 달라서 좋기는 해요. 뭐 다 똑같으면은 뭐 공장에서 찍어놓은 것처럼 다 똑같으면은, 어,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기는 한데, 아, 대부분이 얼굴 많은 걸로 주세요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목대가 좋아가지고 요 목대를 드러내놓고 있을 때가 예쁘거든요.
완전히 오래 사는 것 같은. 와, 근데다가 이제 또 요런 애들은 분갈이 해놓고 해서 밖에다가 내놓으면은 또 물도 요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목대가 튼실하면은 애들이 요 물 들었을 때 훨씬 더 예뻐요. 목대 없는 애들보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땅바닥에 딱 붙어서 사는 애들보다도 요런 목대가 있는 애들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자구를 만들라고 치면은 여기서 또 엄청 나와요. 얘네가 워낙에 오래된 애들이라서 엄청 나오는데, 저는 이제 자구가 너무 많은 것도 싫어요. <laughs> 자구가 너무 많으면, 식구가 많으면은 요 모주가 고사를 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은 요 가운데 있는 모주가 고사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어, 꼭 적심한 것처럼 그 가운데 상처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휑해져서 어, 얼굴이 너무 많은 것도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는데, 요런 애들은 목대에서 이제 막 만들라고, 자구를 만들라고 치면은 아, 엄청나게 만들어 놓는 애들이라 너무 많이 만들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 자구 그냥 뭐 얼굴 애, 예쁜 애들 몇 개만 남겨놓고 자구를 다 떼어버려요. 그래야지 모주가 고사를 안 하니까. 근데 그냥 뭐 자구 많은 게 좋아요 <laughs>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래 키우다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생각이 달라져요. 아이, 저 가운데 상처가 떡하니 있으면은 보기가 안 좋으니까. 그리고 또 요런 애들은 또 요렇게 반하엽이 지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요거는 잘라 먹은 게 아니고 하엽을 떼어주다 보면은 요렇게 하엽이 반만 남아요. <laughs> 그래서 예쁘게 하엽이 안 지는 애들 중에 하나인데, 요런 애들은 있잖아요. 목대에다가 물을 저장을 하는 애들이니까 이게 잎장이 비실비실 할 때까지 물 주는 거를 기다리면은 안 돼요. 다른 애들 물 줄 때 얘는 같이 줘야 되는 애들이에요. 보통 다른 애들은 음, 이렇게 개별적으로 물을 저는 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런 애들 있어요. 몇, 몇 종류가. 뭐 페리도트나 그런 애들도 어, 물 달라고를 안 해서 언니들이 알아서 챙겨 먹여야 되는 애들이에요. 근데 요런 목대 있는 애들도 그래요. 목대 있는 애들도 얼굴을 보고 물을 주면은 안 되고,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반하엽이 지잖아요. 그러면은 물이 고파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목대가 두툼한 애들은 이렇게 목대에다가 물을 저장을 하는 애들이니까는 언니들이 알아서 물을 챙겨 주셔야 돼요. 다른 애들 물 줄 때 꼭 주셔야 돼요. 그래야 목대가 빨리 두꺼워져요. 근데다가 또 나중에 더 두꺼워지면 엄청 예쁘겠죠. 얘도 이렇게 지금 이런 모습인데 자구 잘 나와요. 그러니까는 자구를 제, 제 스타일은 그래요. 자구가 너무 많은 애들은 자구 다 떼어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잘 사는 애들이나 살으라고 떼어버려요. 거기 이쁘지도 않아요. <laughs> 쬐끔해가지고 존재감도 없고. 이렇게 큼직해서 이렇게 일단은 정리를 좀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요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삼 두 삼 두 두 포트를 골랐잖아요. 그런데 요게 지금 십사 센티미터에 가로 십사, 그 다음에 세로가 십삼이에요. 근데 일단 흙을 좀 넣을 건데 요런 애들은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용토를 조금 더 섞어요. 목대가 굵어지는 애들 물 좋아해요. 요렇게. 그러면은 화분이 어떤 게 앞쪽인가? 이거 별로 앞뒤가 없는 것 같아요. 앞뒤가 <laughs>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요렇게 삼 두, 요렇게 삼 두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러면은 동그라미가 돼요. 그러니까는 하나는 이렇게 양팔 벌린 거, 하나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모아진 거, 두 개를 고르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모습으로 동그라미가 되죠. 근데 여기 하나가 부족하기는 해요. 근데 이게 딱 맞는, 내 입에 맞는 떡이 없어요. 식물을 <laughs> 왜 이렇게 자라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요 밑에 이게 키가 높이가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높이를 요 가운데 얘 이렇게 삼각형으로 오므라진 요 애를 살짝 이렇게 높게 올려줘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 요렇게 딱 맞춰서 심는 것보다도 가운데가 살짝 올라와야 예뻐요. 그죠? 그리고 뭐 여기 하나 비어 있는 것쯤이야. 그러면은 밑에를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높이가 다른 거 보이시죠? 높이가 그러면은 달라져요. 그러니까 얘는, 얘는 조금 얼굴이 좀 낮아야 예쁘겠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먼저 넣어 주고요. 먼저 넣어 주는데 여기 옆으로 살짝 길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구가 훨씬 더 커가지고 자구가 크잖아요. 자구가 큰데 아이고 뿌리가 너무 많으니까 얘네들은 목대로 자라는 애들은 물 좋아하니까는 언니들이 물 잘 챙겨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반하엽이 안 져요. 그래서 용토를 조금 저는 더 써요. 저는 물을 잘 안 주는 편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살짝 얘가 요쪽에 얘가 좀 올라와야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 맞춰서 가운데가 조금 높아야 예뻐요. 뭐 언니들도 뭐 어련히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또 모를 수도 있으니까 <laughs> 한 번 더 <laughs> 얘기를 해주는데, 어, 요렇게 지금 요, 요런 모습이에요. 앞에서 보시면 여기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완전히 동그라미가 되는데 세 개, 세 개니까는 육 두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에 하나 더 있어서 일곱 개가 돼야지 가운데가 하나 들어가고 테두리가 완전히 동그라미가 되는데 뭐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삼 도 삼 도니까. 그러니까는 사 도 삼 도 있으면 완전 동그라미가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딱 맞는 수형이 없으니까 요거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요 정도면, 요 정도면은 뭐 그냥 아유 그래 그 정도면 그냥 동그라미다 생각을 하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손가락에 힘이 없어서 그 정도면은 그냥 동그라미다 생각을 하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죠? 근데 목대가 너무 좋으니까 심어놔도 완전히 아, 예뻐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자구가 올라오면은 요 빈 공간을 다 채울 거예요. 이제 올해는 이제 뿌리 내리고 이제 예뻐, 조금 예뻐지고 이제 내년 봄에 이제 자구 올리겠죠. 그러면은 오래 키우다 보면은 어차피 요런 빈 공간들은 다 채워지니까 굳이 특별히 뭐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은. 근데 그래도 이게 이 정도면은 수형 완벽하다 생각을 하고 저희는 심거든요. 저희는 심는데 또 요런 애들도 다 옆으로 길어요 하면은 동그라미를 주세요 하는 언니들이 꼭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언니 다 옆으로 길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동그라미로 주세요. 어, 동그라미 없어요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방법이 없어요. 얘네들은 뭐 동그라미로 자구를 다르라고 해서 운 좋게 진짜 동그라미가 나오면 좋은데 요거는 인위적으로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요 정도로. 그러면은 이쪽에 낮잖아요. 낮은 쪽에 앞으로, 조금 높은 쪽에 뒤로 이렇게 하면은 딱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 하엽이 하나 줘서 하엽이 하나 띄워주고요. 어때요? 근데 이쪽으로 놓든 저쪽으로 놓든 얘가 지금 화분이 앞뒤가 없으니까는 상관이 없는데 낮은 쪽이 앞으로 와야 맞는 거예요. 뭐 아무 어차피 화분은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해야 얼굴이 예뻐지니까 골고루 다 예뻐져요. 그럼 요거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됐는데요. 아까 자구 떼어놓은 거 있잖아요. 여기 양쪽, 양쪽 귀퉁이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넣어줬는데, 아, 이렇게 밑에 있으면 해를 못 봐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어쨌든 불쌍하니까 여기서 살으라고 했어요. 근데다가 또 여기 사각인데 요 옆에 각이 져가지고 동그라미에 심으면은 예쁠 것 같기는 했는데, 얘가 양팔 벌리고 있는 애잖아요. 양팔을 벌리고 있다가 보니까, 음, 이 목대가 좀 지지가 되라고 요 직사각을 골랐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들은 동그라미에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